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어. 인스타에서는 이제 바로 어, 녹화 버튼이 있거든요. 전원 버튼 말고 바로 어, 녹화 버튼이 있습니다. 그거 하면은 어, 자칫 뭐 잘못 녹화가 될 수도 있어요. 어, 삼백육십 도로 지금 촬영을 해야 되는데 백오십 도로 세팅이 됐더라고요. 자, 저는 출발했습니다. 성환농장이라는 곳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어, 몸이 되게 가볍습니다. 아니, 무거운가? 자, 좋아요. 자, 김녕 윗길입니다. 아우, 벌써 아파. 벌써 손이 아파. 우리나라 최대의 상록 화렵수림 지역이죠. 상록 화렵수림, 아, 말 발음이 안 되네. 그러니까 풍력발전 단지 쪽으로 어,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날씨는 굉장히 따뜻하고요. 속도는 이 단입니다. 올레길이 여기에 있네요. 올레길이 저쪽으로 나와서 이렇게 들어가나? 묘산봉 관광지. 자, 올레길이 보이네요. 여기도 올레길이 있죠? 예. 오른쪽은 이제 자전거 도로가 없고요. 아마 왼쪽에는 자전거 도로가 좀 있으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도로를 만든다는군요. 왜 도로가 이렇게 많아? 단위 면적당 도로 포장률이 제주도가 제일 높다는 걸, 아, 무거워. 자전거 도로가 나왔나요? 개가시 아니면 참가시 아니면 종가시. 꽁 아닙니까, 꽁? 제가 딱 걸렸어, 나한테. 장갑이 두 개로 껴가지고 팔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 자전거 도로 갈까요? 굳이 이렇게 안 가도 될 것 같아. 차가 없으니까 그냥 이쪽 차선으로 갈게요. 여러분, 잠시 후에 세인트 골프장 입구가 나옵니다. 여러분, 세인트 골프장 한라그룹에서 운영하고 있는 골프장인데요. 아시아에서 오십 위권 안에 들어있는 아주 큰 넓은 백삼십만 평이나 되는 넓은 평수를 자랑하고 있는 씨발 골프장 살짝 들어갔다 올까요? 세인트 골프장. 아니, 이게 이게 다 곶자왈인데 말이죠. 이걸 다 만들었어.
코스모스네. 하... 세인트 골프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아, 네. 다 그 시기잖아요, 이게. 아, 이제 바로 골프 코스 바로 이어지는구나. 여기 동백 동산입니다. 예, 이 차선인데 거의 뭐 사 차선 도로 같은 도로예요. 아니, 어떻게 어, 출입 제한 구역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시려워. 아유. 아니, 장갑을 껴야겠어. 손 너무 시려. 출입을 하진 않겠지만은 볼 수는 있잖아. 하늘랜드 같은데. 아, 여기가 하늘랜드지. 하늘랜드, 하늘랜드, 하늘랜드야, 하늘랜드입니다. 아니다. 왜냐하면은, 아, 오늘 그 기계로 싱크를 만, 만, 어, 만, 가만 있어봐. 여기서는 이제 우회전하면은 비자림으로 갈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여기서 이제 좌측으로 빠져야 될 것 같은데요. 표지판이 없네. 여기 같은데. 하하하. 체크하고 합시다. 자, 일단은 끄고. 아, 진짜. 카메라가 안 켜졌었어. 어, 오늘 드디어 차 한 대가 저를 지나갔습니다. 야, 여기 멋있는데? 멀리서만 보던 풍력발전기 바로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숲속을 들어왔다. 아, 여러분, 아, 이곳이 저 곶자왈이라는 곳이죠? 콩자개난도 보이고요. 일산일엽도 보이고, 아, 와, 왕진이 고사리도 있고, 하, 이렇게 이런, 자, 살짝 이런 느낌만 자 느끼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숨골이라고 해요. 여기서 바람이 불어오는 거죠. 습도가 유지되고 온도가 유지되면서 습지 양치식물들이 많이 자랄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콩자개난이 키우기가 굉장히 힘든데 자연 속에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거 보니까요, 살아있는 아주 건강한 곶자왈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저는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 이 주 곶자왈 안녕.
오, 대박. 이런 데가 있었어? 올라갔다 와볼게요. 한라산이. 아, 보니까 좋다. 위에까지 올라와 보겠습니다. 뭐야? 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길래. <laughs> 아, 이런 데가 있으니까 참. 아, 맞는 것 같아, 여기. 묘산봉 안녕. 아, 아직 두 칸이나 남았어. 아, 몇입니다. 큰 밭. 아, 버려진 당근인가? 아, 못생겨서 그냥 버렸구나. 아, 작거나 못생기거나, 아, 이런 것들은 그냥 버려진 것 같습니다. 자, 도착했습니다. 배터리가 몇 개 남았는지 볼까요? 배터리가 두 개 남았나?
아, 지나가면서 그걸 못 봤어. 여기까지 안전하게 라이딩을 잘 했고요. 저는 다음 코스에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 랄랄랄랄랄랄라.